Good morning. 와, 샌디에고에서 지금 밴쿠버로 가는 비행기에서 해가 저무는 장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나름 있네.
And I think there's a shuttle that runs. You don't have to drive.
완전 다 자리에서 일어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제 우리 밴쿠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밴쿠버 공항은 이렇게 초록색이죠, 그죠? 상징 색깔이. 늦게 밤 시간이어서 그런지 가게들도 거의 다 문을 닫았네요. 기억나세요? <laughs> 밑으로 이제 쭉 이제 여기도 공사 중이네, 많이. 예. 요즘은 전부 다 세관 신고서 같은 것도 키오스크에서 전부 다 작성하잖아요. 키오스크 하는데 요즘 한국말로도 있어요. 한국말로. 한국말로 하면 됩니다. 예. 이런 것도 오랜만에 보니까 정겹죠? <laughs> 아, 진짜 이 가방도 정말 어지간히 역사와 자랑을 합니다. 예. 여기 푹 한번 여기 저기 찍혔는데요. 이것도 떼워가지고 수리하니까 이것도 쓸 수 있더라고요. 예. 아, 자랑스러운 가방. <laughs> 다 15년 이상 거의 20년 가까이 쓴 가방들입니다. 아, 짐이 가방이 하나 안 나왔어요. 가끔 이런 일이 있죠. 뭐 별로 걱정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또 뭐 지발로 찾아오겠지. 예.
그죠? 네, 이제 신고하고 한번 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짐이 하나가 안 나와서 신고하러 갔더니 이게 벨트에다 실는 과정에서 밖으로 떨어져 가지고 길에 떨어졌대요. 그래서 주워 가지고 다시 벨트에다가 올리니까 여기서 기다려 버리네요. 아이 참, 뭐 별로 걱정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귀중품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여러 번 비행 그 공항에서 짐을 잃어버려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태워진 경우도 있고, 그러면 이건 추적해 갖고 항상 찾을 수 있습니다. 집으로 또 배달을 해줍니다. 우리가 공항 안 가도요, 공항에서 이 비행기 잃어버린 것들은 어떻게든 다 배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이제 신고할 때 이제 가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도 신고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비행기 실을 때 사진을 미리 하나 찍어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생긴 가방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말이죠. 나왔습니다. <laughs> 나 참 웃긴다 웃겨. 그 이민 가방은요, 꼭 이게 바퀴 달린 거 사셔야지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진짜 일회용이거든요. 네, 나왔습니다. 이제 <laughs> 네, 전혀 걱정 안 하고, 이것도 정말 짬밥이죠, 어떻게 보면. 네, 이제 픽업해갖고 갈게요. 밴쿠버는 이제 나오면 두 개가 있어요. A 코스가 있고 B 코스가 있는데, 우리는 미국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A 코스로 갑니다. B 코스로 가면 코로나 검사예요. 자, 이 왼쪽은 지금 코로나 검사하는 데인데, 제가 한국에서 들어올 때는 코로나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올 때는 많이 거의 그냥 같은 나라 취급해 줍니다. 그 밴쿠버에서 미국 공항 들어갈 때요. 여기서 밴쿠버에서 미국 입국 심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훨씬 입국 심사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밴쿠버에서 connecting flight로 미국을 들어가기도 합니다. 미국 뭐 뉴욕 공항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어지간히 깐깐하거든요. 자, 이제 밴쿠버 공항으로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를 주로 태워다 주시는 택시 여기 우리 한국분이 계세요. 예, 그분이 이제 여기로 픽업하러 오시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서 이제 1시간 정도 가면 우리 집에 갑니다. 밴쿠버 공항이 그래도 제2의 도시인데 토론토 다음으로 공항이 <laughs> 조그맣습니다. <laughs> 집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참 항상 그 스마트한 바보여가지고 이제 한 2주 동안, 정확히 16일 동안 집을 이제 비웠기 때문에 이 집에 난방을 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온도를 17도로 이렇게 쫙 내려놓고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방에 와보니까, 네? 안방에 와보니까 이게 이렇게 fireplace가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어쩌냐고, 이걸. 에?
이게 이렇게 사단이 난 이유가 이게 뭐냐면 이게 온도 조절 장치잖아요. 온도 조절 장치를 집에 있을 때 그냥 이거를 다 내려놓고 갔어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놔두니까 기온이 떨어지니까 그냥 하루 종일, 그러니까 우리 가 있는 동안 24시간 이게 돌아갔겠네. 예. 어쩔 수 없이 뭐 불안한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지. 그죠? 예. 그나저나 오늘 아까 살짝 걱정했습니다. 걱정이라기보다 짐이 안 나와서. 근데 사실 저는요, 비행기 탔을 때 짐이 안 나왔던 적이 사실 여러 번 있습니다. 여러 번 있어서 이렇게 크게 걱정을 안 했는데 항상 짐을 못 찾아도 짐이 뭐 알아서 집으로 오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인천공항에서 한국에 딱 도착을 해갖고 너무 피곤해갖고 이제 집을 왔는데 세상에 집에 와서 딱 보니까 캐리어가 없는 거야. 기내용 가방이 없는 거야. 이게 뭐지? 어디다 놨지? <laughs> 제가 유명한 바보잖아요. 스마트한 바보. 오늘 저거 했듯이 정말 제가 이 바보 하여간 끝내주는 바보입니다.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인천공항으로 다시 갔죠. 가서 이제 막 CCTV도 보고 막 이랬는데요. 결국은 보니까 이제 짐 차는 벨트 있잖아요. 벨트에다 이렇게 내려놓고 큰 가방 수화물만 그냥 집에서 택시 타고 오고 그거는 그대로 그냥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아, 참 정말 슈퍼합니다 제가. 근데 뭐 늘 허구한 날 그러고 사니까 저는 그냥 놀랍지도 않습니다. 놀랍지도 않아요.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오늘도 사실 그래서 또 그러려니. 근데 이제 여행 경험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짐을 못 찾고 이렇게 비행기에서 내렸는데 짐이 안 나오면 아마 굉장히 혼란스럽고 혼동스럽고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공항에서 잃어버린 짐은 아주 드물게는 잃어버린 경우도 있지만 거의 잃어버리지 않고 찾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짐이 안 나왔다 그러면 당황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쨌든 그래 또 편안한 집으로 오니까 그래 좋네요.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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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세 번 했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아, 이제 씻고 짐 풀고 이제 자야지. 네.